정규분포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정규분포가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설명되질 않거든요. 근데 이 뒤쪽 내용이 또 정규분포를 기반으로 진행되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여기서부터 통계가 좀 뭐 외워라, 뭐 여기는 원래 그래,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정규분포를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설명하면 이 식이 등장하거든요. 확률 밀도 함수가 이렇게 되는 그런 분포를 정규분포라고 하는데 이 식 자체가 이제 공부될 수 없는 식이라는 게 팍팍 느껴지죠. 뭐 엄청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공부할 필요가 없고요. 뭐 여러분 이 식을 뭐 외운다던가 그럴 필요가 전혀 없고요. 얘를 그냥 빼고 공부하는 게 맞거든요. 뭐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엄밀하게 수학적으로 따지고 들려면 이제 이 식을 등장시켜야 되는데 얘를 너무 이해하기가 어려워서요. 수학적인 엄밀성을 좀 포기하고 공부하게 되는 측면이 생겨요. 그냥 해야죠 뭐. 정규분포가 뭐냐면요. 자연스러운 분포를 정규분포라 그래요. 이게 수학적이지 않죠. 뭐 그게 좀 답답해요, 사실은. 자연스럽다라는 게 어떤 말이냐면 이런 걸 가지고 설명을 해볼게요. 여러분 그 수학 시험을 치고 수학 시험을 분포를 그려보면 이쪽이 성적이 낮고 이쪽이 성적이 높은 거면 학생들 분포가 이렇게 돼요. 못 치는 애들이 되게 많고요. 좀 이렇게 비어 있다가 잘 치는 애들이 좀 있고요. 무슨 말이냐면 수학은 잘하는 애들은 잘하고요. 못하는 애들은 못하고요. 중간이 좀 없거든요. 어중간한 애들보다는 잘 치거나 못 치거나 이런 애들이 많다고요. 제가 수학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런 분포를 가지는 것 같은데 뭐 실제로 모르겠지만 이런 분포는 자연스럽지 않잖아요. 뭐 자연스럽다라는 말이 뭔지 모르지만 뭐 그렇지 않죠. 예를 들면 상대적으로 키 같은 걸 생각해보면요. 키는 가운데에 몰려 있고요. 양쪽으로 갈수록 작거든요. 키가 아주 큰 애들도 적고요. 키가 아주 작은 애들도 적고 평균 가운데쯤에 사람들이 몰려 있어요. 평균 근처에 많이 몰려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분포가 자연스럽죠. 정규 분포가 이래요. 정규 분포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뭐 자연스럽다. 이거를 정규 분포의 정의, 정규 분포를 잘 설명하는 단어가 돼서 이걸 그냥 받아들여 주세요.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 분포를 이렇게 나타내거든요. 여기 n이 뭐냐면 normal이에요, 노멀. 그러니까 보통의 분포라고요. N에 M의 시그마 제곱 이렇게 써요. 여기는 이제 분산 쓰는 자리라서 제곱으로 쓰는 거고요. 평균 M의 표준 편차 시그마인 정규 분포 이렇게 나타내고요. 어떤 연속 확률 변수 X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 이걸 이렇게 표현하고요. 기억해 줄 만한 내용은요. 이 정규 분포의 모양이 가운데 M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고요. 뭐 흔히 이제 종 모양이라 부르는데 가운데 몰려 있고 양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이런 분포를 가지더라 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이 정규분포는 평균하고 표준 편차에 의해서 유일하게 결정돼요. 그러니까 평균하고 표준 편차가 똑같으면 정규분포는 같은 분포가 되는 거예요. 평균이 옮겨가면요, 이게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얘가 평균이 커지면은 이렇게 옆으로 가서 뭐 이런 식의 분포를 가지게 되는 거고요. 뭐 또 오른쪽으로 가면 뭐 이런 식으로 평균이 커지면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요. 편차가 영향을 주는 건, 편차란 건 평균에서부터 떨어져 있는 정도니까 요거는 이제 얼마나 몰려 있는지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평균에 이렇게 높으면 평균 근처에서 많이 나오는 거죠. 이런 게 이제 편차가 작은 거고요. 상대적으로 이렇게 넓적한 모양으로 이렇게 생기면요, 얘는 가운데로 몰려있지 않고 양쪽이 두껍게 나오잖아요. 이런 건 이제 편차가 큰 거죠. 편차가 크면은 이렇게 널쩍한 모양이 나와요. 요거 좀 바보 같은 보기인데 얘하고 얘 중에서 둘 중에 분포가 더 고른 것, 고르다. 고르는 것을 골라라 그러면 얘가 산이 완만하고 고르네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제 아주 멍청한 거고요. 얘가 고른 거죠. 얘는 평균 근처에 몰려 있는 거고요. 얘는 이제 작은 애나 큰 애들이 많으니까 이게 들쭉날쭉하고 이게 고른 거예요. 옛날에 이제 문제집 같은 데서 보기로 한번 고른 것을 뭐 찾아라 그랬는데 이제 뭐 낚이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일단 평균은 요 가운데가 되고요. 평균이 커지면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 편차가 커지면 이렇게 낮아지면서 넓적하게 되고요. 편차라는 것은 뭐 평균에서 떨어진 정도니까. 그래서 정규분포가 이렇게 생기더라 정도를 기억해 주시고요. 이 식은 공부하실 필요가 없고요. 뭐 이렇게 표현되더라. 그러니까 이렇게 n의 m의 시그마 제곱으로 나타나더라, 나타내더라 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돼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사실은 어떤 확률 변수가 정규분포를 따른다랑 어떤 집단의 분포가 정규분포를 따른다랑 조금 다른 내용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막 혼용돼요. 문제집 같은 데서도 막 섞여가지고 문제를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도 너무 구별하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제가 하는 말에서부터도 무슨 말인지 이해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확률 변수랑 어떤 분포, 그건 좀 다르거든요. 근데 그냥 섞어서 쓰세요. 그냥 뭐 그런가 보다 그러고 쓰세요. 그냥. 자, 시험을 쳤는데요. 성적 나온 게 A반은 성적은 평균 40, 편차 10인 정규분포를 따른대요. B반은 평균 50, 편차 10, C반은 평균 50에 편차 20인 정규분포를 따른대요. 요걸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요. A반은 평균이 40이래요. 그리고 편차가 10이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의 분포를 가진대요. B반은 평균은 50이고, 그러니까 더 오른쪽으로 가 있겠죠? 오른쪽으로 가 있고 편차는 똑같으니까 얘를 그냥 평행이동시킨 것처럼 뭐 이런 식으로 생기겠죠. 맞죠? B반은 이렇게 생기고요. C반 같은 경우는 B반하고 평균은 똑같은데 편차가 더 크네요. 편차가 크니까 더 이렇게 넓적한 모양이 나오겠죠. 맞죠? 뭐 이런 식의 모양을 그릴 거라는 거예요. C반.
요 세 반의 성적을 분석해 보면요. 뭐, 요런 얘기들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공부를 못하는 반을 얘기해라. 이 보통 공부를 잘한다 못한다는 평균 갖고 얘기하는 게 맞겠죠. A반이 공부를 못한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B반하고 C반은 뭐 평균이 높으니까요. 성적이 들쭉날쭉하다. 들쭉날쭉하다는 거는 편차가 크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평균에서부터 더 많이 떨어져 있는 반이 어디입니까? 그러면 여기선 C반이라고 얘기해야겠네요. A반하고 B반은 평균에서 떨어진 정도가 같죠. 편차가 똑같고요. C반만 편차가 크니까요. 맞죠? 그렇게 얘기해야 되고요. 3번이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요 이제 표준화라 그래서 나중에 정규분포의 확률 구할 때 중요한 얘기로 등장하는데, A반의 60점, A반의 60점은 B반으로 갔을 때, C반으로 갔을 때 몇 점에 대응되는가인데요. 요 편차가 지금 얘는 10이잖아요. B반도 편차가 10이고 C반은 편차가 20인 거거든요. 여기 60점이라는 점수가 40에서부터 편차를 이용해서 두 칸 떨어져 있죠. 그럼 얘가 이제 상위 몇 프로인지가 이 편차로 몇 칸 갔는지에 딱 대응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평균에서부터 편차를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두 번 간 점수가 60점이에요. 맞죠? 그럼 B반에서는 편차가 10이니까 두 칸을 오른쪽으로 가면 B반의 70점이 되는 거예요. B반의 70점이 A반의 60점하고 상위 몇 퍼센트인지가 같은 거예요. 뭐 왠지 모르겠지만 뭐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죠, 약간. C반에서는요. 얘는 평균은 B반과 C반이 같지만 C반의 편차가 20이거든요. 그럼 20을 이용해서 이렇게 두 칸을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90이 되잖아요. 그래서 C반에서는 대응되는 점수가 90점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얘가 몇 등이다 그러면 뭐 그 비율로 B반의 70점과 C반의 90점이 그 같은 비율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 상위 몇 프로인지가 같게 되는 거라는 거예요. 뭐 받아들여지죠. 뭐 이게 다 정규분포의 성질이라고 뭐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 요 4번하고 5번은 뭐 편차가 큰 게 좋은지 작은 게 좋은지를 좀 설명하고 싶은 것 때문에 그런데, 커트라인이 40점이면 B반과 C반을 비교해 보세요. B반과 C반은 평균은 똑같은데요. B반은 가운데 이렇게 몰려 있고요. C반은 이렇게 벌어져 있거든요. 평균이 40점이면, 아니, 커트라인이 40점이면 40점보다 큰 쪽은 B반이 더 많겠죠. B반이 이렇게 몰려 있으니까. C반은 평균 똑같은데 편차가 크니까 못 친 애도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B반이 C반보다 뭐 합격생을 많이 배출하겠죠. 40점 이상이 합격이라고 하면요. 근데 커트라인이 70점이면 70점 오른쪽에서는 반대로 C반이 합격자를 많이 내겠죠. C반은 못 친 애도 많고 잘 친 애도 많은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뭐 편차가 크다 작다가 좋다 나쁘다랑은 상관없다는 거죠. 뭐 그렇게 따지면 사실 뭐 시험을 잘 치는 게 좋은 거냐, 뭐 좋다라는 말이 좀 웃긴 말이지만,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편차가 큰지 작은지에 대한 설명을 뭐 이렇게 한번 해본 거고요. 뭐 일단 요 말은 좀, 요거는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나중에 다시 한번 보겠지만요. 사실 그래서 정규분포란 게 그냥 정규분포의 모양이요.
모양, 정규분포는 이렇게 생겼다. 뭐 편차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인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표현된다. 이 정도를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이제 수학적으로는 뭐 제대로 공부할 수가 없는 단원이에요. 그냥 이런 걸 정규분포라고 한대. 뭐 이 정도에서 그냥 받아들여 주셔야 돼요.